안녕하세요. Palantir Technologies Inc.는 현재 주식이 크게 하락한 복잡한 상황을 헤쳐나가고 있으며, 이는 최근 Alex Karp CEO의 발표로 더욱 심화된 시장 불안에 기여했습니다. 단 두 거래 세션 동안 약 17% 하락한 최근 상황은 회사의 이전 인상적인 실적과 극명하게 대조되는데, 이는 작년에 가치가 360%나 상승한 놀라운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변동성은 투자자들에게 현재의 하락이 단순한 시장 조정을 나타내는 것인지 아니면 Palantir의 장기적 생존 가능성에 해로울 수 있는 더 깊고 체계적인 문제를 나타내는 것인지에 대한 적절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Palantir의 주가가 격렬하게 변동한 것은 여러 가지 상호 연결된 요인에 의해 촉진되었습니다. Karp가 약 1,000만 주를 매각하려는 의도는 주주 가치의 잠재적 희석을 둘러싼 두려움을 증폭시켰고 회사의 미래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을 나타냅니다. 동시에 분석가들은 이 내부자 매도와 관련된 높은 위험을 인식하면서도 Palantir의 수익의 약 55%를 기여하는 정부 계약에 대한 안정적인 의존도가 지속적인 성장에 대한 전망을 계속 뒷받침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즉각적인 반응은 불안정한 것으로 인식되는 가운데 빠른 매도로 이어질 수 있는 흔들리는 투자자 감정을 나타냅니다. 또한 예상되는 국방 예산 삭감으로 인해 닥쳐올 위협이 있는데, 이는 정부 계약에서 상당한 수입을 얻는 Palantir와 같은 회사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잠재적 삭감의 의미는 특히 최근 분석에서 국방 지출이 연간 최대 8% 감소할 것으로 예측된다는 점을 감안할 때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예측이 실현된다면 투자자들은 운영상의 불확실성뿐만 아니라 Palantir의 시장 위치와 수익 흐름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포괄적인 재평가와도 씨름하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복잡한 시장 역학을 탐색하려면 이해관계자가 이러한 발전에 계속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Palantir의 최근 주가 변동 이해하기. Palantir의 최근 주가 성과. Palantir Technologies Inc.는 최근 상당한 주가 변동을 겪었으며 두 거래 세션 내에 주가가 약 17% 하락했습니다. 이러한 하락은 전반적인 실적이 크게 증가한 상황에서 두드러지는데, Palantir의 주가는 지난 12개월 동안 360% 이상 급등하여 현재의 어려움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최근 하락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이것이 전형적인 시장 조정인지 아니면 앞으로 더 심각한 문제에 대한 조기 경고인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주가 폭락은 CEO Alex Karp가 최대 997만 5천 주를 매각하기로 한 결정을 포함한 여러 요인에 의해 촉진되었는데, 이는 현재 가격으로 약 12억 달러에 해당합니다. 주주 가치의 희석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웨드버시의 단 아이브즈와 같은 일부 분석가는 이러한 발전이 Palantir의 장기적 성장 잠재력을 약화시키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현재 수익의 약 55%를 정부 계약에 의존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시장의 반응은 투자자들 사이에 불안한 감정이 감돌고 있으며 불안정성이 감지되면서 먼저 매도하고 나중에 질문하는 것을 선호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Karp의 주식 판매 외에도 Palantir의 가치 평가 지표가 면밀히 조사되었습니다. 이 주식은 예상 수익의 약 203배, 예상 매출의 68배로 거래되고 있으며 많은 분석가들은 회사의 현재 재무 실적을 감안할 때 상당히 과대평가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주식의 높은 주가 수익 비율은 현재 549.68로 장기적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Palantir의 알트맨 Z 점수는 강력한 재무 건전성을 나타내며 시장 압력이 증가하더라도 회사의 기본 운영이 여전히 강력함을 시사합니다. 주요 주식 움직임의 주요 날짜, Palantir의 최근 주가 움직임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날짜가 여러 개 나타났습니다. 가장 즉각적인 영향은 2025년 2월 20일에 관찰되었는데 주가가 6.8% 이상 하락했는데 이는 주로 Karp가 상당한 양의 주식을 매각하겠다는 의도를 공개한 데 따른 것입니다. 이러한 전개는 미국 국방부 장관 페트 헤그세스가 발표한 국방예산 삭감 가능성에 대한 기존의 두려움에 영향을 미쳐 감정에 따른 하락에 더욱 기여했습니다. 이후 2025년 2월 21일에는 Karp의 매각과 Palantir의 주요 수익원에 영향을 미칠 예산 제약 가능성에 대한 광범위한 시장 불안에 반응하여 주가가 추가로 10% 하락하면서 지속적인 불안정성이 반영되었습니다. 이러한 발표의 누적 효과로 인해 며칠 만에 총 17%가 하락하여 시장이 경영진의 결정과 정부 재정 전망에 민감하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Palantir와 같이 공공계약과 상당한 관련이 있는 회사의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사회적 감정이 주가에 미치는 영향. 사회적 감정은 Palantir 주식에서 보이는 변동을 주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Karp의 주식 매각과 정부 예산 삭감의 근접성에 대한 즉각적인 투자자 반응은 뉴스 주기와 소셜미디어 토론에 의해 주도되는 여론이 주식 성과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더 광범위한 추세를 반영합니다. 투자자들은 주식을 둘러싼 사건에 대한 감정적 반응을 측정하는 사회적 감정 분석에 점점 더 의존하고 있으며 이는 Palantir의 운영 내에서 인식되는 불안정성에 대한 높은 인식과 반응성을 나타냅니다. 최근의 감정 분석에 따르면 임원의 주식 기반 보상에 대한 부정적인 논의가 증가하고 특히 Karp의 매각 이후 투자자들의 회의론이 더욱 깊어졌다고 합니다. 비판론자들은 높은 수준의 SBC가 기존 주주들의 이익을 희석시켜 투자자 커뮤니티 내에서 불만을 부추긴다고 한탄합니다. 반면 일부 분석가들은 경기 침체가 장기 투자자들에게 감정이 유리하게 변하면 잠재적 회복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이는 사회적 감정과 시장 감정이 어떻게 뒤섞여 변동성 있는 거래 조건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며 복잡한 기업 역학 속에서 투자자 행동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CEO의 발표와 투자자 반응, CEO Alex Karp의 주식 매각 세부 사항, 금융계에 충격파를 보낸 움직임에서 CEO Alex Karp는 약 12억 달러에 달하는 상당한 양의 주식을 매각할 의향을 발표했습니다.
이 발표는 Palantir Technologies Inc. 의 핵심 사업 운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국방 예산과 잠재적 삭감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는 상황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내부자 매도가 본질적으로 부정적인 것은 아니지만 Karp의 상당한 퇴장은 눈살을 찌푸리게 했고 회사의 안정성과 미래 전망에 대한 추측을 촉발했습니다. 이전의 내부자 거래 패턴은 종종 투자자에게 경영진의 심리에 대한 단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Karp의 타이밍은 회사의 즉각적인 재무 경로에 대한 확신이 부족함을 시사하는 반면 잠재적으로 전략적 재무 기동을 나타냅니다. 이 매도는 그의 지분의 상당 부분을 구성하며 투자자들이 그의 퇴장이 자신의 투자에 미치는 영향을 처리함에 따라 회사의 장기적인 건강에 대한 추가적인 조사를 실시합니다. 매각 발표에 대한 시장 반응. Karp의 주식 매각 발표에 대한 시장의 반응은 즉각적이고 심각했으며 Palantir의 주가가 단일 거래 세션에서 10% 이상 하락하는 눈에 띄는 하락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변동성은 종종 경영진의 행동에 대한 투자자의 우려가 빠른 매도로 이어지는 금융시장의 미개척 영역에서의 광범위한 감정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기업 리더십, 특히 연방 예산 할당의 변화에 민감한 정부 계약에 의존하는 회사의 인식된 불안정성의 광범위한 의미를 강조합니다. 게다가 미국 국방부가 연간 8%의 예산을 감축할 수 있다는 동시 보고서가 있었는데, 이는 불확실성의 추가적 파장 효과를 만들어내고 투자자들이 이러한 재정적 역풍을 효과적으로 헤쳐나갈 Palantir의 능력에 대한 확신을 재평가하게 만들었습니다. 투자자들의 감정과 우려. Palantir에 대한 투자자 감정은 Karp의 발표와 국방 예산 삭감 가능성에 따라 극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우려사항은 주로 수익 흐름에 크게 기여하는 정부 계약에 대한 회사의 과도한 의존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산 제약의 유령이 크게 다가오면서 투자자들은 Palantir의 사업 모델이 정부 지출이 긴축되는 가운데 성장을 유지할 수 있을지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석가들은 이러한 외부 변화에 대응하여 회사가 충분히 빠르게 방향을 전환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해 회의적인 견해를 표명했습니다. 또한 Palantir의 기술적 제공을 둘러싼 복잡성과 데이터 프라이버시 및 정부 감시에 근거한 윤리적 고려사항이 결합되어 투자자 관점에 영향을 미치는 복잡성이 더해졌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일부 이해 관계자들은 신중하게 낙관적인 입장을 유지하며 Palantir가 연방계약을 넘어 고객 기반을 다각화하고 혁신적인 AI 솔루션을 강조할 수 있다면 여전히 실행 가능한 장기 투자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시장 동향 및 국방 예산 우려 분석, 국방 예산 삭감의 잠재적 영향. 최근 워싱턴에서 잠재적인 국방 예산 삭감에 대한 논의가 투자 커뮤니티, 특히 Palantir 테크놀로지즈를 둘러싼 상당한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한 기사에 따르면 미국 국방부는 향후 5년 동안 연간 8%의 지출을 삭감할 수 있으며 이는 상당한 예산 압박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Palantir의 수익 중 상당 부분이 연방기관에서 발생한다는 점을 감안할 때 이러한 예산 삭감은 회사에 심각한 재정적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천억 달러의 국방 지출 삭감은 다양한 정부기관과의 Palantir 계약을 크게 중단시킬 수 있으며 투자자들은 이러한 상황에서 회사 수익 흐름의 지속 가능성에 대해 당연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예산 삭감이 계약 기회를 줄일 수 있지만 Palantir가 경제적으로 규율 있는 환경에서 소프트웨어 솔루션의 효율성과 효과를 입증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시장은 이러한 잠재적 감축에 예민하게 반응했습니다. 감축이 임박했다는 보고에 따라 Palantir의 주가는 변동성을 보였으며 이는 방위 부문의 주 계약자로서의 회사의 입지에 대한 투자자들의 우려를 반영한 것입니다. 이러한 반응은 Palantir가 정부 예산이 경제 상황을 급격하게 바꿀 수 있는 환경에서 운영되기 때문에 관련된 높은 위험을 강조합니다. 이 상황은 면밀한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확실한 정책 변경이 회사의 시장 인식을 성장에서 불확실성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Palantir의 시장 성과의 역사적 맥락. Palantir의 현재 상황을 맥락화하려면 놀라운 성장과 시장 상황에 대한 취약성으로 특징지어지는 역사적 시장 실적을 살펴봐야 합니다. 작년에 Palantir는 주가가 무려 328%나 상승하여 주로 인공지능에 의해 주도되는 급성장하는 기술 환경에서 투자자의 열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 폭발적인 성장에는 함정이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회사는 광범위한 경제 지표로 인해 시장 감정이 흔들리면서 상당한 수정을 겪었으며 역사적 실적이 현재 추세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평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게다가 최근의 변동성은 인플레이션율과 기술 지출에 대한 정부 정책의 변화와 같은 외부 변수로 인해 악화된 광범위한 시장 감정과 일치합니다. 특히 Palantir의 수익은 정부 계약에 크게 묶여있어 순환적 취약성을 만들어냅니다. 정치적 논의가 예산을 삭감하거나 지출 우선순위를 변경할 때마다 주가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투자자들은 회사의 높은 가치평가와 운영적 종속성을 조화시켜야 하며 이로 인해 최근 주가 하락에 대한 엇갈린 반응이 나타납니다. 변동성 속의 투자 전략. 시장이 Palantir의 주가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의 기간을 헤쳐나가면서 투자자들은 변동성을 견뎌내기 위해 명확하게 정의된 전략을 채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장기 투자자들이 AI와 분석 분야에서 Palantir의 제공의 기초적인 강점을 감안할 때 최근 하락을 잠재적인 매수 기회로 볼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고려사항은 Palantir가 특히 수익 기반의 상당 부분을 형성하는 정부 계약과 관련하여 변화하는 시장 상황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웨드버시 분석가인 단 아이브즈와 같은 투자자들은 잠재적인 예산 삭감이 궁극적으로 Palantir에게 이로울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국방기관이 기존 프로그램을 최적화하고 AI 기술에 투자할 때 Palantir가 더 강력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게다가 상업 부문에서 관찰된 성장의 차이와 2028년까지 12% CAGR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빅데이터 분석에 대한 급성장하는 시장은 투자와 수익 다각화를 위한 잠재적인 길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지금 효과적인 전략은 거시경제적 추세에 대한 경계와 인수에 대한 기회주의적 입장을 결합하는 균형 잡힌 접근 방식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또한 투자자들이 Palantir의 운영 환경과 주가 궤적을 재편할 수 있는 다가올 정부 결정과 시장 동향을 모니터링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이번 하락은 경고인가 아니면 기회인가? Palantir의 하락 이후 가치평가. Palantir Technologies Inc. 주식의 최근 하락은 현재 가치평가에 대한 분석에 중요한 지점을 제시합니다. CEO Alex Karp가 약 1,000만 주를 매각하겠다고 발표한 후 주가가 상당히 하락하면서 주주 가치와 소유권 희석에 대한 경고가 제기되었습니다. 현재 시장 가격은 활발한 거래 활동을 반영하지만 시장 가치와 내재적 재무 지표 간의 불일치는 잠재적인 과대평가 문제를 지적합니다. 구체적으로 주당 19.88달러의 내재적 가치를 시사하는 GF 밸류는 6.8%의 상당한 하락 후 104.44달러에 맴도는 시장 가격과 극명하게 대조되며, 이는 투자자들이 이러한 변동 속에서 Palantir의 재무 상태를 평가할 때 신중하게 행동해야 함을 시사합니다. 게다가 평가 비율에 대한 우려는 투자자들에게 과제를 보여줍니다. Palantir의 주가 수익 비율이 549.68로 치솟아 업계 평균을 크게 넘어섰고 주가 순자산 비율이 48.8에 도달하면서 현재 시장 현실에도 불구하고 주식이 완벽한 가격으로 책정되었을 가능성이 분명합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최근 시장 반응뿐만 아니라 이러한 부풀려진 평가가 투자 지속 가능성에 미치는 지속적인 영향도 고려할 것을 촉구합니다. 향후 주식 성과 예측. 최근 하락세를 감안한 Palantir의 미래 주가 성과를 예측하려면 시장 반응, 지정학적 영향, 방위 부문 내 예산 문제를 포함한 여러 가지 중요한 요인을 분석해야 합니다. 국방부 장관 페트 헤그세스가 조언한 대로 방위 예산이 삭감될 가능성은 Palantir가 크게 의존하는 정부 계약의 미래 수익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의견이 엇갈리고 있지만 다른 분석가는 정부 지출 우선순위를 둘러싼 불확실성을 감안할 때 여전히 신중한 태도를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 발생한 변동성으로 인해 주가가 수정 영역으로 밀려났으며 단 며칠 만에 20%가 넘게 하락하여 회사의 위태로운 국면을 강조했습니다. 미래 성장 측면에서 Palantir는 내년에 28.8%의 매출 증가가 예상됨을 포함하여 유망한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투자자들은 특히 지속적인 지정학적 발전과 내부 기업 전략에 대한 감정이 빠르게 변화함에 따라 신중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제를 헤쳐나가고 역사적 성장 패턴을 활용하는 회사의 능력은 앞으로의 주가 궤적을 형성하는 데 필수적일 것입니다. 잠재적 투자자를 위한 가이드라인. 최근 주가 하락 속에서 Palantir에 주목하는 잠재적 투자자에게는 신중한 접근 방식이 필수적입니다. 첫째, Palantir의 시장 포지셔닝을 재무건전성 지표 및 성장 예측과 대조하여 철저한 실사를 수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자는 내부자 거래 활동, 특히 지난 3개월 동안 주식 매각과 관련된 17건의 기록된 거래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러한 지표는 경영진의 전망과 주주 신뢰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거시경제적 및 지정학적 상황을 평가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이러한 외부 요인은 회사의 실적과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투자자는 장기적인 관점을 취하고 Palantir의 높은 가치평가와 관련된 위험을 AI 및 정부 계약 분야에서의 혁신 및 성장 잠재력과 비교해야 합니다. 최근 하락은 포트폴리오 내에서 재조정할 수 있는 기회를 나타낼 수 있지만 투자자는 위험과 보상 간의 균형을 인식해야 합니다.
다가올 발표와 지정학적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하는 것도 필수적이며 이를 통해 투자자는 재무 목표와 위험 허용 범위에 맞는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마무리 해당 섹션을 클릭하면 참고문헌으로 사용된 문서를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Palantir의 현재 어려움은 경영진의 결정과 외부 재정 압박에서 비롯된 구체적인 결과와 얽힌 시장 변동성에 대한 보다 광범위한 서사를 요약한 것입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 현재 불안한 감정은 회사의 미래 수익성에 대한 실제적인 우려를 반영하며 특히 방위 예산 상황이 진화함에 따라 주가가 더 하락할 가능성을 감안할 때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재의 서사를 Palantir의 놀라운 역사적 성과와 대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통찰력 있는 투자자가 기회로 포착할 수 있는 회복과 성장의 잠재적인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Palantir의 미래는 시장 기대와 정부 재정 정책이라는 두 가지 압력을 능숙하게 관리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회사가 이러한 과제를 헤쳐나가려고 하면서 다가올 발표와 더 광범위한 경제 상황에 대해 경계하는 것의 중요성은 과장할 수 없습니다. 경영 전략과 시장 반응에 대한 명확한 통찰력은 의심할 여지 없이 가까운 미래의 Palantir의 주식 궤적을 형성할 것입니다. 내부 및 외부 요인이 유리하게 일치할 경우 반전 가능성이 있으므로 격동의 시기에 Palantir에 대한 투자를 고려하는 사람들에게 측정된 접근 방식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